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어, 월요일 날 들어오셔가지고 일정 이제 그 소화 잘하고 오늘 그 이제 하노이로 그 이동하는 그 신랑이 한 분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대화를 해보고 또 회사가 또 부족한 점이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라고 이렇게 자리를 하게 되죠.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우리 저기 저 우리 철수 씨는 옛날에 지금부터 한 오래됐죠? 그때도 한 육, 칠 년 되지 않았을까?
제가 한국 나이로 서른아홉 대에 왔습니다.
서른아홉 대 지금 몇 살이에요?
지금 한국 나이로 마흔여덟,
그러면 십 년 되어 버렸네.
거의 구 년, 네.
와. <laughs> 구 년 전에 이제 우리가 이제 결혼을 이제 했었죠. 이제, 이제 우리 퍼펙트에서 결혼했었죠. 그때 결혼해가지고 이제 여기 이제 어, 신랑분하고 이제 어, 가까운 게 가까워지냐면은 매형하고 나하고 이제 이제 같은 친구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때 때문에 왔었죠. 그때 벌써 십 년 되어 버렸네. 그러면 그때 내가 오십 살이었단 말이네.
그런가요?
와, 엊그제 같은데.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신부는 그 얼마 전에 한 뭐 한 달이나 한 달 반 전에 한 달이었을까?
네,
예, 그 정도 됐겠지? 그 전에 이제 우리가 결혼을 시켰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신부가 내가 봤을 때 너무 괜찮아고 또 고시장도 좋게 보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 이 신부 정도 시켜주면 앞으로 잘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우리가 연결을 시켜줬죠.
한 달 반.
그래서 이제 음, 두 분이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이렇게 이제 같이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오늘 또, 어, 하노이로 가시는 거죠.
네.
내일 시험 보는데 어떻게 신부 자신 있는가 모르겠네.
Ngày mai thi em có tự tin là thi đỗ không?
Ừm, em vẫn đang tự tin.
자신 있다고요.
어, 너무 자신감 갖지 마세요. 어?
Ừm,
Đừng có tự tin quá nhá.
딱 팔십 점만 맞으면 합격입니다.
À, với lại nữa là chỉ cần tám mươi điểm là, là đỗ rồi nhá.
예. 예.
Dạ vâng.
예. 몇 개월 공부했나요?
Em học tất cả mấy tháng nhở?
Ừm, học từ tháng cuối tháng ba, mười tám tháng ba đến bây giờ đến tháng bảy là bốn tháng.
사 개월 됐어요.
아, 벌써 사 개월 됐나?
네네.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이제 자신감이 생겼네.
네.
어, 어저께 오늘 이번에, 어, 시험 임박해가지고 결혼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신경 더 썼을 건데 괜찮아요?
Ừ, bốn tháng nên là tự tin sẽ đỗ đúng không? 네. Ờ, mấy hôm nay chồng ở đây cũng không tập trung học được, có sao không hả em?
Dạ không sao ạ.
괜찮다고요.
우리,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한국말 좀 좀 우리 철승 씨는, 어, 이렇게 그 사업도 잘, 되, 잘 되지만은 그전에는 카지노를 안 했는데 요즘은 카지노를 하더라고.
<laughs>
<laughs> 애구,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아, 최근에 친구들하고 몇 번 나와가지고 친구가 이제 카지노를 좋아하니까 같이 따라가서 하다 보니까 그게 예, 그렇죠.
예. 예. 아, 재미를 붙였네. 나는 지금도 뭔 재미인지 모르겠어요.
아니 근데 계속 따니까 <laughs> 그렇죠.
예.
올 때마다.
그 따는 맛에, 따는 맛에. 어, 근데 이제 어제 이제 우리 고시장한테 연락이 왔는데, 저 외국인은 못 들어가니까 밖에서 기다린다.
밖에서 기다렸.
얼마나 기다렸어요?
À, là, à, em chờ lâu không thì đi về phòng trước.
Ừm, Thế là bây giờ nếu mà em đi về phòng thì
À không không không, ý là hôm qua ấy, chờ ở casino lâu thì đi về thôi.
à à em em chờ nửa tiếng thôi.
삼십 분 정도 기다리고 삼촌 문자 왔대.
음.
집에 먼저 들어가려고.
어, 뭐라? 아, 집에 먼저 들어가라고.
네.
그래서 먼저,
아, 그럼 안 돼. 같이 들어와야지.
먼저 들어갔대.
다음에는 카지노 가더라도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을 가세요. 근데 거기는 같이 못 들어가나 봐. 저 펄리버는?
응, 네, 여권도 있어야 되고.
아, 이렇게 내국인은 못 들어가는가 봐.
못 가요.
아, 그래서 그러구나. 그 내국인하고 외국인하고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없나요?
아마 좀 이따 그랜드 플라자가 아마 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같이 즐기세요.
네.
같이. 혼자 놔두면 심심해 불어. 어, 이 사람이 한국 가도 나를 이러겠구나, 이 생각한다고.
네.
어. <laughs> 어때요? 신부 만나갖고 지금 지내보니까. 지금 삼 일간 같이 지낸가요?
네.
예.
그렇죠.
어떤 것 같아요? 아, 이런, 이런 부분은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뭐 딱히 뭐 이제 며칠밖에 안 됐으니까 아, 생각나는 건 없는데 아, 우선은 어, 나이가 어리잖아요.
예. 이제 시작이요. 이제 시작. 예. 예, 예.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뭐 거의 오십 대고 <clears throat> 네, 아무래도 문화도 틀리고 나이도 틀리고 하다 보니까 서로 마, 맞춰가야 되지 않을까.
예. 시, 예. 예. 예.
그런 것들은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지금 신부가 스물셋인가? 넷인가?
스물둘, 네.
아, 스물둘? 한국 나이로 스물세 살?
이천이 년생이라고.
네네.
아, 이제 스물둘이네. 한국 나이로 스물셋이네.
네네네.
아, 스물셋이고. 그때 이제 철성 씨가 말할 때 나이 차이가 나서 좀 걱정이다 그런 말이 있었어.
네.
그것 때문에 좀 망설였어요, 솔직히. 예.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것도 있고, 네, 아이도 있으니까 저희 한국 사람들도 그렇지만은 베트남 사람들도 그 모성애가 무지 강해가지고 그 한번 떼어놓고 이제 지낸다는 게 쉽진 않잖아요, 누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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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한번 경험을 해서 더 그럴 것 같아. 예. 이렇게 야, 얘를 떼놓고 온다는 게 쉽지 않거든. 그 부분을 한번 더 짚어줬으면 좋겠어.
Ờ, em ấy, tại vì em có hai đứa con ở Việt Nam, anh ấy cũng sẽ lo lắng về cái việc là em ờ, để con ở Việt Nam, không biết là mẹ có xa con nổi hay không đấy.
À, cái đấy là em em thực sự nói với chị là em xa con từ tháng chín năm ngoái rồi. Bây giờ cũng là một cái thói quen của em rồi, cho nên là cũng không sao cả.
Ừ. 자기 애기랑 떨어는 지는 지 일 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그래서 좀 적응도 됐고, 어, 그런 거는 걱정하지 말라고.
지금 안 만난 지가? 음, 음, 아무래도 이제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Em, em có hay gặp con không?
Em ít khi em gặp.
그럼요.
음.
Ừ, 가끔씩 만나는 거고 자주 안
네.
지금 철성 씨가 아들 하나죠?
만나요.
네.
신부가 딸이 두 명이고, 잉?
네.
그러면은 하나, 얘 하나, 딸이라도 하나 더 낳으세요. 내가 볼 때는 아들 하나 충분히 가능하잖아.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아니, 돈도 잘 벌잖아. 막말로.
예, 걱정되는 게 이제 지금까지는 떨어져 있었지만 베트남에서 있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볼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안도감, 안정감, 예, 그런 것, 그런 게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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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보더라도, 잉? 내가 맘만 먹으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예, 그럴 수 있어요.
예, 한국에 가게 되면 아무래도 주변에 아는 사람들도 없을 것이고 제가 같이 해주지 않으면 그냥 집에서만 계속 혼자 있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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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네, 그런 것들 때문에 아마 음, 향수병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도 있을 거고 그런 게 또 가중돼서 아이들도 더 보고 싶을 거고 네, 그런 부분들은 걱정이 되죠.
어, 예, 예, 예. 어, 저, 저, 신부한테 말해줘. 한국 가면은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호락호락, 호락호락하지 않다. 굉장히 힘든 일이 많다라고 이야기해줘.
Ờ, sau này sang bên Hàn Quốc ấy, tại vì ở bên Hàn Quốc cuộc sống không phải là lúc nào cũng tốt, không phải lúc nào cũng theo được ý kiến của mình. Thì có gì em phải thật sự cố gắng ở bên đấy em nhá. Ừ, một mình rồi nhớ nhà, nhớ quê hương, nhớ nhiều thứ đấy, em phải cố gắng nhá. Này.
당진은 외국 사람도 없던가요?
어, 외국 사람이요? 음, 주로 인력에서 보면은 우즈벡이나 예, 뭐 중국이나 카자흐스탄 그렇게 있고 그렇죠.
예, 예. 우즈벡. 아, 음. 저 힘 잘 쓰는 사람들이네, 전부 다.
그리고 외국인 <coughs> 여성은 거의 중국인들이고 베트남 사람들도 좀 개중에 있긴 한데 길거리에서 쉽게 뭐 보이거나 그러진 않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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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가게 되면 뭐 문화센터 뭐 그런 데 이제 다니고
아, 이건 고추장 줬다.
이거 이거
아, 이건 내 거 주고. 어, 큰, 큰 거 먹으라고.
거기 친구들 이제 거기서 좀 사귀고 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도 이제 좀 조심해야 될 게 문화센터에 나오는 신부들 중에서도 좀 약간 이제 질이 안 좋은 애들도 있어요.
음, 예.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조심해야 되는데 어, 그래서 가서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겠죠. 외롭지 않게.
어, 고추장 이 얘기를 해줘.
네.
한국에 가면은 문화, 다문화센터 같은 데 가면은 좋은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거 보면 굉장히 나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조건 그 말을 믿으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해.
감사합니다.
Ờ, sau này sang bên Hàn em đi học ờ, lớp học đa văn hóa đấy thì sẽ có rất là nhiều người ngoại quốc, người nước này, Trung Quốc rồi tất cả các nước chủng tộc vào ấy, thì không phải là bạn nào cũng tốt, không nên lắng nghe ý kiến của bạn quá nhiều, mình phải có chính kiến của bản thân mình, phải sống thật là tốt với chồng.
그 인상.
Và sang bên đó thì cuộc sống sẽ buồn, sẽ khó khăn thì có gì chồng sẽ là người bên cạnh hỗ trợ em nhé. Để
거기 가면은요, 어디 가면 돈이 많이 벌고 돈을 뭐, 뭐 한 오백만 원씩, 천만 원씩 번다라고 막 이야기를 하는데 전부 다 사람을 팔아먹는 거지. 그거 절대 보통 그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상담할 때는 시, 어, 그런 일 있으면은 이렇게 신랑한테 이야기해줘. 그래야 됩니다.
có bất kể cái gì người ta
그런 일이 있다, 있더라고 보니까.
네.
nói là ra bên ngoài sẽ kiếm được thật nhiều tiền thế này thế kia, đừng có nghe lời người ta em nhé. Ừ, mình phải có cái chính kiến của bản thân mình nhá.
이거 드셔요. 알았어요?
Dạ vâng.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 어떤 거 안 좋고 이렇게 힘든 거 있으면은 항상 회사, 회사는 이렇게 이렇게 소통할 수 있게끔 고시장으로 톡이 연결돼 있으니까 언제든지 말해요.
Có cái gì khó khăn thì phải gọi điện về đây cho chị, chị sẽ là người hỗ trợ em nhé, không được nghe ý kiến của người ngoài nhá.
지금 저 남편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셔요. 지금 이렇게 자리했을 때 말하는 게 좋을 거예요.
Em có điều em có điều gì muốn nói với chồng không? Muốn nhắn nhủ đến chồng không?
Chỉ mong sau này em sang này đến bên đấy là chỉ mong có chồng em là bảo vệ che chở cho em đến hết suốt cuộc đời.
아, 나중에 자기 한국 입국하면 자기한테 잘 좀 챙겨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혼자 놔두고 다니지 말고 같이 데리고 다니라 그 말이지.
네. À, đừng bỏ nhà mình đi đâu cũng dẫn em đi đúng không? Chồng em thích đi chơi.
그 면에서는 그나마 이제 다행인 게 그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회사를 다녔었으니까 뭐 같이 회사 가면 이제 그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이 제한적인데 지금은 이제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사무실에도 언제든지 와도 되는 거고 어, 그 사무실 직원 이제 여직원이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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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사무실이, 어, 여정이 몇 살이에요?
나이가 좀 있죠. 한 오십사 세인가 오십오 세인가 그래요.
오히려 좋아, 나이가 있으면은.
근데 거기서 같이 생활해도 되는 거고 거기서 일도 좀 배워서 같이 해도 되는 거고
응, 응, 응.
그런 면에서는 현재 전에보다는 더 낫지 않을까. 네, 그렇죠.
아, 챙겨줄 수 있는 그게 생기니까 그 얘기를 좀 해줘. 이렇게 사무실이 철성씨 사무실이 별도로 있어.
Anh ấy có văn anh ấy có văn phòng ấy, anh ấy làm ờ, xây dựng nhưng anh có văn phòng riêng. Ở văn phòng thì có một ờ, cô nhân viên người Hàn, cô năm mấy tuổi rồi. Sau này sang em mà buồn thì em có thể đến văn phòng, em ngồi bên cạnh cô ấy chơi cùng với cô ấy hoặc là học việc ở bên đấy cũng được nhá.
신랑하고 가까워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직원들하고 가까워지는 것도 중요하겠다.
Ừ, ờ, em có thể gần gũi được với chồng mà gần gũi được với nhân viên của chồng nhá.
음. 사무실이 집에서 얼마나 멀어요?
가까워요.
음,
Gần nhà, từ nhà anh ấy đi đến Samusin đến văn phòng là rất là gần nhá.
음,
원래는 이제 학생들도 다 걸어서 다닐 수 있는 거리 정도? 네.
아,
Đi bộ được.
걸어서 한 십 분?
Đi bộ khoảng mười phút, từ nhà anh ấy đi bộ đến văn phòng là mười phút em nhá.
음. 또, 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보세요.
Em có điều gì muốn nói nữa không?
Ừm, không.
없어요.
아, 다른 건 마음에 다 들어요?
Này.
마음에 안 든 거 없어요? 말해 괜찮아요.
Có, có điều gì không hài lòng với chồng không cứ nói.
Ừm, là anh ấy ý là đi đi ăn đi uống cùng với nhau ấy thì là cái thứ nhất là em không thích uống rượu.
응.
음, 신랑은 술 좀 너무 많이 먹어요.
Em
좀 줄이면 좋겠어요.
근데
옛날보다 더 큰 것 같아. 옛날에 술 안 먹었죠?
옛날엔 안 그랬어요. <laughs>
그때도 많이 먹었죠.
아, 그래요?
그때도 사업 준비하면서 이제 뭐 사람들 여러 사람 만나고 뭐 그런
응.
là em không uống được bia
어.
그런 것들 때문에
rượu ấy.
그 자리가
먹긴 먹었었죠.
Hôm qua anh ấy bảo là em không uống được rượu lại đi uống bia rồi.
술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응? 그죠? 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
아니 뭐 꼭 술을 먹어야 되는 건 아닌데, 예, 뭐, 뭐 제가 뭐
예.
Kinh doanh không uống bia uống rượu
접대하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그냥
어.
là không kinh.
어, 신부가 말한 말은 이렇게 혼자 외롭게 놔두지 말라 그런 말 같아요. 내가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예, 제가 뭐 다 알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
응, 응, 어,
저도 노력해야 되겠지만 신부도 이제 오게 되면 너무 남편만 의지하고 남편만 기다리고 뭐 이제 그런 경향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음. 천천히, 천천히 이제 그래서 이제.
네, 근데 그러니까 너무 의지하다 보면 이게 안 들어오고 조금만 소홀하게 해도 엄청 크게 와닿을 거란 말이야.
음, 음, 음,
저기 어 외롭고 뭐 그런 걸 더 많이 느끼고 그럴 것 같은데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겠죠.
음, 음, 음.
아무래도.
저기 저 신부한테 말해 절대 고집 부리지 마라 그래. 베트남 사람들이 고집이 상당히 세거든. 예? 이렇게 똥고집 부리지 말라고.
Ờ, sang bên đó có gì thì ờ, nghe lời chồng chứ không được bướng bỉnh
이 신부는 안 그럴 것 같은데 또 모르잖아요. 예?
네, 그렇죠.
quá theo cái ý của mình, ngang ngược quá nhá.
어, 사람 속을 모르니까.
네.
어, 어.
네.
이제 부탁할 거 없어요?
네.
예. 어, 철성 씨는 회사에 또 말하고 싶은 말도 있을 것 같아요. 회사한테 이렇게 아 이런 부분들은 좀 미흡하니까 좀 어, 시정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할 거 있으면 하셔요. 우리가 어차피 우리가 고치는 거니까. 그러면서 발전나가, 발전해 나가더라고. 여러 가지 고쳤어요. 우리가 볼 때.
아, 그래요?
예. <laughs> 예.
아, 딱히 생각나는 건 없는데.
없는 것을 억지로 만들지 말고.
그니까요. <laughs> 아, 예전에 비해서 이거 뭐 나쁘다기보다는 어, 예전에는 사, 솔직히 사람이 많고 뭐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어, 요번에 왔을 때는 사장님이 직접 다 동행해 주시고 막 챙겨 주셔가지고 어, 나쁜 점 없이 잘 지냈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사람이 많았는데. 예. 음. 예. 음. 그때, 그때 철성 씨 결혼할 때 스물여섯 명 했더라. 그 달에.
아, 미팅 본 사람이?
예, 그 달에만 스물여섯 명.
아, 음, 결혼 이제 한, 어, 어, 음.
결혼을 온 사람이 우리가 적어놓거든요. 근데 그거 지금 생각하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어, 막 서른 명 넘을 때도 있었거든. 지금 생각하면은, 아, 열 명 하기도 벅차. 요즘 뭐 힘들어.
그 요번에는 이제 뭐 일 대일로 케어해 주시니까 편하게 지내고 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도 좀 부족한 점 있을 거예요. 부족한 점 있으면 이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제, 어, 우리하고 또 인연을 맺었고 그랬으니까 이제 두 분 잘 살 수 있게끔 우리가 회사에서도 계속 이제 관심 갖고 이렇게 해드릴 거예요. 아, 매형한테 여기 사진 보내드렸어요? 누나한테나?
아니요?
아이고.
<laughs> 굳이? <laughs>
<laughs> 아, 그랬구나. 어, 이렇게 이제 어쩌면 지금 이번이 마지기, 마지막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이 삶은 잘 살 것 같아요. 서로 한 발씩 양보하면서 그렇게 하면 이렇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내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철성 씨도 마찬가지고 신부도 마찬가지지만은 절대 좋은 말 해요. 좋은 말. 사랑한다, 보고 싶다, 영원히 사랑한다, 감사하다 이런 것만 써요. 예를 들어서, 어, 화내지 말고, 어? 이런 거. 그 절대 문자를 보고 왔는데 문자를 보고도 문자를 안 해본다. 보고도 안 해본다. 빵점짜리. 안 봐본다. 그것은 오 점짜리. 그렇게 그런 것들 안 좋거든요. 이렇게, 어, 이제 물론 이제 이럴 때는 안 되겠지만 보면은 바로바로 해줄 수 있게끔 하지고 하고요. 고장 신부한테도 절대 신랑, 신랑을 힘들게 하지 마라 그래.
네.
문자 바로 하면은 바로 해주고 그렇게 어, 이제 보고 안 해주고 그런 일이 없게끔 해라고 그래.
Em ơi, có gì chồng gọi điện, chồng nhắn tin phải trả lời tin nhắn của chồng, chồng gọi phải nghe luôn, không được để cho chồng chờ điện thoại quá lâu hoặc là mở tin nhắn không trả lời là không được nhá.
음.
Hôm qua em ngủ quên luôn. Lúc một giờ kém ấy, một một giờ kém mười là chồng về nhà xong chồng nhắn tin cho em mà lúc đấy em ngủ rồi em không biết gì.
À, 어제 밤에 신랑 들어오기 전에 자기한테 문자 왔었나 봐요.
음.
근데 자기 그때 잠자가, 잠자가지고 못 받았대.
음, 어, 괜찮아요. 음, 아, 아, 그럴, 그럴 것 같았어.
아, 잠자 버렸다고?
예.
아, 그 신랑 오기 전에 잠잤다 그 말이죠.
아, 그런 거.
예.
아, 아, 제가 늦게 왔는데 뭐.
아, 그래요. 그런데 그, 이렇게 그 신부, 어, 저 전통의례를 안 한다고 그러던데, 안 하는 이유가 있나?
네. Ờ, nhà em không muốn tổ chức cưới lại nữa đúng không?
신랑 돈도 많고 그렇게 전통의례 하지.
Tại sao lại không cưới lại nữa?
Thì mẹ em bảo là hôm nào em bay ờ, chỉ làm mấy mâm để tiễn chân ờ, em lên thôi.
아, 어차피 이분도 재혼이니까 나중에 학, 아, 비자 나오면은 집에서 잔치 같은 거 한대요.
어. 이제 뭐냐면은 집에서 간단하게 가족들 모아놓고 이렇게 이제 식사 정도 한다 그 말이에요.
네.
예, 그저 그렇게 이제 식사 정도 하면은 뭐 그때 식사할 수 있게끔 뭐 한 오십만 원 챙겨주면은 식사하잖아요.
Hôm qua mẹ em có nhắn tin lại cũng bảo
네.
예, 그렇게 하면 되지.
là ý là em thi xong này là em đi luôn này, làm giấy tờ là em đi luôn này. Thì mẹ em cũng bảo là không cho em học, ý là học thêm nữa, nhưng mà em bảo thi xong cái quá trình thời điểm ấy.
Rồi rồi, ok, tí chị em nói sau nhé.
뭐라고요?
아, 자기도 이번에 시험 보니까 보고 나서 소리 바로 진행하고 그 아마 한국 나가는 거.
음, 시험 보면 합격은 안 합격 금방 할 거예요. 팔십 점 이상 합격이요.
네.
백사십 점 이상은 이 급이고 팔십 점 이상이면은, 어, 일 급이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신부 중에 육 급 따는 신부가 있더라. 아, 그 동시 신부 육 급이래.
네네.
음, 대단하더라고. 나가 이제 한 사, 오 년 됐는데, 오 년 됐는가? 육 급이더라고요. 육 급이 굉장히 힘들어요.
아, 그래요?
예, 우리 한국 사람이 풀기도 힘들어.
아,
인터넷에 내가 오 급을 풀어봤어. 어, 이거 장난이 아니네? 그래서 내가, 내가 풀다가 말아봤는데 힘들어요.
아, 그래요?
어, 뭐 또 할 말 없어요?
Có điều gì muốn nói với chồng nữa không em?
Dạ không ạ.
없어요.
어떻게 철수 씨는 뭐 할 말 있으면 하셔요? 괜찮아요?
음, <laughs> 아, 특별히, 하여튼, 그러게요.
어떤 말이든.
<laughs> 할 말이 뭐라고 해야 되나?
예, 예. 앞으로 잘 살자 말밖에 더 있겠어.
그러니까요.
그죠? 잘 살아요.
예.
앞으로 잘 살 수 있게끔 우리가 도와줄 테니까.
어렵게 이제,
어렵게 또 결혼했고 두 분 다 이렇게 사-, 아픔이 있는 저 상대들이니까 이렇게 잘 살 수 있게끔 이렇게 회사에서 도와주고 그럴 거니까요. 서로 한 발씩 양보하고 우리가 보면은요, 신랑하고 신부가 둘이 똑똑하고 힘들어요. 신랑하고 신랑하고 신부하고 신부가, 신부가 서로 약간 좀, 좀 떨어지잖아요. 잘 살아요. 왠지, 왠지, 왠지 알아요? 불만이 없거든. 그러니까 서로 양보해라 그런 뜻이에요.
네.
예, 얼마든지 그러면 잘 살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하시고, 어, 어머님한테는 자, 얼마 만에 한 번씩 가세요?
명절 때 가고요.
예.
그리고 일 년에 한 명절 때 빼고 한 세 번 정도?
음, 음, 고시장.
많아야 네 번 가겠죠.
네.
신부 같은 경우 빨리 나가면 언- 언제나 나갈 수 있나?
사 개월 안에 나갈 수 네네.
사 개월 안에 갈 수 있나? 빨리 진행하면은 한번 빨리 진행 한번 해봐봐.
네네.
갈 수 있게끔 그런 것도 빨리 이거 나가면 안 된가요? 그런 사람도 있어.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런 사람도 있어.
아, 그래요? 음.
예, 좀 늦게 나왔으면 했었다.
아, 그래요?
예, 그런 사람 좀만 더 늦게 나왔으면.
저는 아, 전혀 뭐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죠? 음, 음,
뭐 꼭 빨리 나와야 된다는 것도 아니고 늦게 나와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음, 예. 늦게 나가면 팔 개월이요.
네.
이렇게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뭐 사, 오 개월 정도 나간다고 생각하면 쓰겠네요.
네.
예, 그렇게 시험이 빠지, 시험하는 게 빠지니까 이렇게 하면 옛날하고 똑같이 나가겠죠. 그래요. 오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리해 주시고 또 우리 회사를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회사에서도, 어, 두 사람 잘 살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도와드릴 거니까요. 어, 회사를 믿고 따라주세요. 예, 그래요. 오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